안녕하세요, 마카롱입니다. 제가 오늘 원래 네루네루네루네 만들기 그 친구가 생일 선물로 준 것을 제가 이거 방송을 찍었어요. 그래서 올리고 있는데 그게 잘못하고 꺼져가지고 아예 다 삭제가 되어가지고 이걸로 바꾸겠습니다. 이거 이름을 모르겠어요. 죄송하지만 제가 근데 거기 서 있었는데 무슨 사과 어쩌고 저쩌고 했어요. 근데 이것도 친구가 생일 선물로 준 거예요. 자, 이렇게 가위가 잘 안 돼요, 이게. 이 가위를 가지고 잘라줍니다. 그냥 손으로 뜯을게요. 이거 진짜 잘 뜯어야 되는 게 봉지 안 들어있어요, 먹을 게. 지금 이렇게 들어있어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들어있어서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. 그리고 한 이쑤시개가 들어있고요. 한쪽에는 이걸 붓고 한쪽에는 이걸 이거 첫 번째 가루를 할게. 아, 첫 번째 소스. 자, 먼저 자, 소스를 이렇게, 아, 시끄러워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이렇게 엄마 잘라줄게요. 아, 여기 잘라져 있구나. 이렇게 해서 여기를 좀 이렇게 해서 계속 짜줍니다. 이렇게. 이렇게 뭔가 피 같다. 피 같죠? 아이고, 생각 없이 짜다가 이렇게 돼. 아, 손에 묻었다.
맛있어요. 이것만 먹으면 그 맛이에요. 치약. 그렇게 치약 맛은 아닌데 그래도 약간 치약 맛 같아요. 그 다음은 가루, 설탕 가루를 뿌려줄게요. 이렇게, 어머나, 이렇게 해서 망했어. 망했어요. 다 튀겼지만 그래도 이렇게 <laughs> 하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밖에 안 튀었으니까 뭐 이쑤시개를 뜯어줍니다. 이게 약간 피가 또 색깔이, 근데 색깔 예쁘다. 예쁘긴 하네요. 자주색 골라 먹고 있어요. 자, 이게 마요쭈거든요. 이걸 집어서 이렇게, 자, 이렇게, 엄마, 이렇게 아직 하고 이렇게 찍으면 이렇게 됩니다. 맛있겠다. 먹어볼게요. 안에가 이렇게 돼 있어요. 맛있어요, 여러분. 자, 그러면 이렇게 해서, 자, 그럼 다음 방송에서 봐요. 안녕.